에이 테리 이거 맞아.
채찍을 맞으라니.
하필 때려도 채찍으로.
<laughs> 아니 진짜.
야, 이 쓰레기.
아니 왜?
별로네.
야, 이 쓰레기.
재밌었습니다. 와.
다들 밥 디코로 갈까요?
아, 저는 아마 못할 것 같긴 합니다.
왜 갑자기 주눅 들어요?
그래, 빨 거 다 빨았다는 거지 나츠키님도. 그래.
빠바이 빠바이 빠바이. 쭈쭈 짱코. Shit, look at the boobs. Look at these boobs.
우리
Look at these boobs. Oh my god.
오케이, 테리님 초대해서 한번 즐겨.
네. 심하려운데. 저 그럼 잠깐 화장실 갔다 와도 될까요?
그럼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또 테리님하고는 이렇게 또 정식으로 뵙는 거는 처음이라고.
나는 그래도 테리님이랑 미추 스튜디오에서도 같이 한번 하고 하긴 했어.
아 맞아, 같이 했지.
나 테리님 초면이야.
너 초면에 그랬냐고? 너 뭐 하는 거야 너?
초면에 바로 도넛 박아도 되는 거야?
초면에 도넛을.
렌고쿠 어차피 죽었잖아요.
니도 뜨겁나?
배에 구멍 뚫린 사람.
배에 구멍 뚫린.
렌고쿠가 초면은 아니잖아 내가.
아니 이게 평소에 그런 걸 하냐고 막 몰래 그런 것도 안 하잖아 너희들.
안 하긴 해.
안 하지.
그래, 안 하면 당연히 뭐 들킬 수밖에 없지. 잘했어. 야 테리님 언제 와?
저 왔는데 끼어들 타이밍을 못 잡고 있었어요. 방금 왔어요.
테리님 몰라요 여기?
여기는 토크 블루록이라고!
블루록이라고요!
대화 못하면 끝까지 못한 거야.
남고 싶은
나는 토크 egoist다. 일로 와.
아, 치즈롤링! 하지마!
어? 일단 잡아.
이거 뭔데? 뭘 잡아, 뭘 잡아?
그냥 WASD하고 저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쪽 키 꼭 누르시면은 치즈를 잡으면 돼요.
이거 내 거다, 내 거다. 안돼.
아 이거야?
테리님 뭔지 알고는 시작해야지. 기다려봐 다들.
알았어, 알았어.
야 다들 기다려봐.
기다리라고 이 자식들아! 야 기다리라고!
몸이 멈추지 않아.
몸이 멈추지 않아.
막
기다리라고! 기다리라고!
알았어, 알았어.
자, 자 가만히 있고.
가지 마.
아이 뭐야?
테리님.
<laughs> 아니야.
저 누가 저거? 야 씨.
저거!
씨. 간디야!
이거 모른다는 거 이거 구라친 거 아니야?
치즈 롤링이라는 이 게임 말씀드릴 것 같으면 치즈를 잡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젠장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어디가 공중에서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오케이.
습득이 다들 빠르네.
테리님 안 돼요.
이거다,
안 돼요.
오케이, 점프.
안 돼요.
너무 빨라도 안 돼. 이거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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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 앵보님 왜 이렇게 잘해?
일로 와 앵보, 넌 용서 못한다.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짝. 야. 이 자식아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이 자식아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이 자식아.
간다, 저거 간다.
안돼 안돼 안돼. 놔 놔 놔.
잡아 잡아 잡아.
너 아, 이 여자야 나!
뭐야 앵보 잡아, 앵보
아이, 뭐 하는 거야?
일로 와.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너희들끼리 발 걸어 그냥.
앵보님 앵보님
앵보야? 앵보야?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앵보님.
앵보야? 로프 반동 크로스 반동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일단 잡아.
앵보야? 앵보야?
일단 잡아. 머리끄댕이 잡아.
이거
절대 안 놔줘. 절대 안 놔줘. 우리 지옥으로 갈 거야.
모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모드.
오케이. 아, 한 번 우승했다.
아, 이 게임 너무 도파민이야.
리빙 치즈. 뭐야?
한 명 없는데?
뭐야? 한 명 없는데?
내가 치즈다.
아.
어디
저기 심한 치즈가 가고 있다.
너는 못 가.
왈도쿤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짜식아 크로스라인 로프 반동 DDT 비프
근육 파괴술 근육 파괴술.
어디가 바로
카구라 히노카미 카구라.
이런 식이네.
내 동생 앵보야?
앵보야?
내 동생 앵보야? 내 동생 앵보야? 내 동생 앵보야? 일로 와.
어디 갈라고?
테리님 안전하지 마시죠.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히노카미 카구라 제니츠 백키키
내
건데? 그거 내 건데?
니끼 내게 어딨어?
내 거예요.
바로 바로 로프 반동 크로스라인 팔 꺾기 다리 꺾기 목 꺾기 심장 꺾기 신장 꺾기 뼈 꺾기 십이지장 꺾기
내 거예요. 내 거.
야, 앵보가 잡으려고.
바로 배 가르기 배 돌려가르기 배 찔러 돌려가르기.
안돼.
자식 삼겹살 녀석.
아, 노라고! 나이스! 앵보다.
3개.
앵보잖아.
앵보님 잡아.
3개.
잡아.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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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야, 막아, 막아, 막아.
나 안 먹어, 안 먹어.
오케이. 자, 나 안.
안 돼!
뭐야, 없어졌어.
왜? 후열 가필드 어때요? 대리님은 가필드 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가필드 해본 적 없습니다.
안 해봤어?
이번 기회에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좋아요, 뭔데요?
그냥 턴제고요. 공격 카드랑 방어 카드 쓰시면 돼요.
저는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미안합니다. 나무 네, 지금
들어가.
안녕.
컨디션 관리 중이라서.
그러면 이제부터 이곳은 예언자들의 전쟁이 되는 건가?
이런 또 전쟁터인가?
근데 또 무슨 컨셉인데 이건 또.
컨셉이라뇨? 아니 잠깐만요. 테리님 이제 당신은 수녀가 아니에요.
맞아요.
뭔데요?
당신은 예언자가 됩니다.
오늘부터 예언자야.
나 진짜 이 게임 하면서 나 내 취향 아닌데 한 사람도 없었어.
어이 사타구니 들어와.
저기요, 저 사람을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은 저기요, 저도 인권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어이 가랑이 빨리 들어와.
오금저리기 들어와.
예?
뭐?
뭐?
자, 그러면은 갑니다. 예언자들의 전쟁이 지금 시작된다.
시작된다. 우리들 사이에 긴 말은 필요 없겠지.
그래서 이제 내가 뭘 하면 되지?
카드를 넣으시면 돼요.
카드에 보이는 게 있으면은 그걸 하시면 됩니다.
오, 시작부터?
<laughs> 테리님 왜 저한테 갑자기 그 감당하실 수 있겠어요? 일단 맞을게요.
아니, 있길래.
수호신을 한번 소환한다.
오. 와우.
어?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용서는 당신의 공격을 용서한다는 뜻입니다.
아, 막을 게 없어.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제가 수녀니까 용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프네.
어우, 설마 이거 맞으면?
잠깐만요. 아니, 잠시만요. 그래, 제가 수녀니까 용서하겠습니다.
네.
어?
띵. <laughs>
뭐야?
바로 가셨는데?
아, 뭐야, 다시 해.
<laughs> 바로 다시.
잘 가라, 하우카우.
자, 이런 식으로 연기하면서 하면은 간단한 게임이다. 자, 연습판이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해봅시다.
야, 이거는
야, 나보고 어쩌라는 거냐.
잠시만.
왈도쿤 체력이 제일 많다.
왈도쿤 체력이 너무 많군.
테리님 그 말에 책임질 수 있어요?
어?
알아서 하세요. 나 한 번에 보낼 수 있거든요.
뭐?
<laughs> 잘하시는데?
아, 되게 추하다.
아니 잠깐만. 아니 가필드를 제대로 하고 계시는데?
어?
아니, 제일 HP가 없으시길래.
테리님 지금 날 때린 거야? 지금 나 때린 거야?
와, 미안해.
방어구가 없는데.
그거 방어가 없네.
아, 안돼.
난가 어디 한번 애원해 보시지.
날 한번 살려주면은 MP가 올라갈 것이다.
구질구질하다 정말.
죽어라.
어?
아니, 살려준다며!
뭐야, 죽었어?
승천.
아, 카오 죽었구나.
승천. 종말의 시간이다.
이러면 악마가 25% 확률로 악마가 나와요. 들어올 때.
오. 아이고.
오케이, 이러면 상관없어.
아무도 남지 않았다. 살짝 때릴게요.
어?
에?
살짝?
살짝?
3이잖아요.
살짝이라며.
뭐야, 파도 없어?
아니, 있는데 방어만 있었어. 에이, 테리 이거 맞아?
아, 채찍을 맞으라니.
때려도 채찍으로.
<laughs> 아니, 진짜.
야, 이 쓰레기.
아니 왜?
별로네.
야, 이 쓰레기. 넌 진짜 너 그렇게 살지 마. 이 더러운.
왜?
아니, 심지어 수녀님을 채찍으로 때려?
수녀님을 채찍으로 때리냐?
아, 진짜. 와.
아니, 야, 니들 뭐야?
뭐긴 뭐야? 놈이랑 같이 엮이기 싫은 사람들이지.
그러니까
놈이랑 엮이기 싫어. 저를 채찍으로 때리려고 했던 하우카우님에게 바이나르 송곳니.
되겠냐고?
오, 대충 가죽 벨트로 방어.
저 말하는 게 이상한 거냐?
뭔가 이상한데?
뭐냐?
정말 별로예요.
썩 유쾌하지 않다.
<laughs> 썩 유쾌하지 않다.
하지만 테리님이 너무 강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지? 어이 아무탈 임시협동이다.
아, 잠깐만. 될까?
아.
어? 어?
왈도쿤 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없나? <laughs> 망할 수 있겠나? 테리 승리.
어디 뭐 가진 거 있습니까?
에? 아, 내가 저거 진짜 쓰고 싶었던 건데.
야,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야, 다 테리님 거 뺏어버리자 그냥.
우리는 형제 강도단. 우린 강도 브라더스.
별거 없어요, 저 별거 없어요.
우리는 강도 형제단 삼형제다.
이 코찐찌리 놈들 가져가라.
알았다.
오, 오호, 레어 카드.
이 강도 삼형제, 강도 삼형제 이거나 받아라.
오, 오, 아, 왜
형님. 괜찮아. 형님만 맞았어. 그 전력의 손실은 없어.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손실 없어.
가진 거 다 내놔.
<laughs>
아니 몇 개야? 나 없어.
처음에 한 10개 주지 않냐?
오.
저는 천사예요.
오! 좋은 건데 둘 다?
일단 딸피로 살아. 테리, 내가 내 녀석의 물건을 다 가져갔지. 이번엔 돈도 내놔.
와, 진짜 가지가지.
테리, 아까 그 환전을 돌려받고 싶지 않나?
감히 배신을
아까 그 환전 돌려받고 싶어요.
그럼 날 죽이면 이 환전도 그대로 사라져버린다. 그리고 나에겐 판매도 남아있지. 이런.
<laughs>
아니!
테러리스트와의 협상은 없다. 우린 테러리스트와 협상하지 않는다.
이게 말이 되냐고!
야,
당연히 말이 되지요.
정말 1턴 막판 한 판 더 할 사람.
난 나갔는데 이미?
여기까지 해. 뭘 또 구질구질하게 그 해.
못할님 나오세요.
이 자식들.
왜 이리 구질구질해요. 해산 해산.
해산.
해산. 재밌었당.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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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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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Ba ba boo ba boo ba boo ba boo ba boo ba. Boo boo ba boo boo ba boo ba boo ba boo ba boo.